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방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요 얘기를 하기 전에 앞서서 영상 보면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야, 그냥 공짜로. 구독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냥 공짜입니다. 공짜. 구독 있잖아요. 구독 딱 누르면 돼요. 아, 참네. 오늘 방제, 예, 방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제는 다코닐, 실바코, 앰플리고, 마쿠피카 전착제죠. 예, 그렇게 혼용해가지고 방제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탄저가 잡히는가 싶었는데 잡히지를 않고 있어요. 탄저가 계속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아, 탄저의 최고의 명약이 있습니다. 예, 그 얘기는, 그 약에 대해서는, 예, 제가 요 말하고 있는 중에 답이 나올 거예요, 아마. 예. 지금 SS기를 타고 다니면서, 예, 계속 보고 있는데요. 탄저가 계속 보입니다. 보이고, 저번 영상에 한 바퀴 뺑 돌면서, 예, 싹 다 따냈습니다. 정말 눈이 벌겋게 해가지고 막, 예, 다 따냈어요. 눈 크잖아요. 이 큰 눈으로 다 봤습니다. 싹 다 봤는데도 그래도 계속 나오는 거는 탄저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약이 그만큼 예방이 안 되고 치료가 안 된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아, 날씨에 또 비가 왔어요. 비가 오고 오늘 또 기온이 34도까지 올랐습니다. 30도 이상 계속 이제 더운 날씨에 또 비가 이번 주에 또 예보가 또 돼 있고요. 그래서 오늘 방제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날씨 예보도 안 맞고 약발도 안 맞고, 천지 믿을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예, 최고의 명약이 있어요. 명약은 세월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월, 시간, 예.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선선한 바람이 붑니다. 예, 가을 바람이 불죠. 아침 저녁으로. 낮에도 조금은 기온이 떨어지고. 그 시간이 약이라는 거죠. 세월이 약이라는 거죠. 예. 그거보다 좋은 약이 없습니다. 그거보다 명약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때까지 어제 지금 방제하고 있는 이 약으로 버티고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래도 예, 조금이나마 약발이 조금 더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더웠어요. 많이 더웠고 지금 현재 시간 6시가 좀 넘었습니다. 오늘 방제 안 하면 조금 늦지 않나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비가 잡혀 있더라고요. 뭐 다른 지방은 뭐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지방 영천은 예, 요번 주 비가 잡혀 있고 내일 오후부터 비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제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 방제로 해서 예, 조금이나마 진짜 탄저가 좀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예, 징글징글합니다. 예. 태풍 다음으로 최고로 안 좋은 병이죠. 쉽게 얘기하면 다 이제 결실 진짜 수확만 남겨갖고 있는 사과에 와, 이런 병이 오다니. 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일 겁니다. 예. 조금이나마 약발 좀 받았으면 좋겠고 기상 예보 좀 맞았으면 좋겠고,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저녁 6시 넘었는데요. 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많이 하셨고, 네, 내일을 위해서 오늘도 푹 쉬도록 하시고요. 자, 저는 탄저를 보면서 집중해서 보면서 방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최고의 명약은 시간과 세월과 그 날씨입니다. 그죠? 예. 자, 지금까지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